주식 비중 높였다가 채권 비중으로 넘어가는 거. 얼마나 지금 이 밸런스가 맞아. Got it?
Got it.
뭐라고 이게?
TDF.
F가 뭐냐?
TDF. <laughs>
네, 아 전반전 너무 재밌었고요. 아 후반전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저희는 아 잠시 뒤에 후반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후반전 빨리 보고 싶다.
아유, 경기 재밌구만. 아 오늘 방송 너무 잘 돼. 음, 뭐가 있어?
형 뭐, 뭐 있죠?
<laughs>
원래 중계 이렇게 신나게 안 하잖아.
야, 축구 전반전 재밌었잖아.
<laughs>
골도 많이 터지고. 그래, 즐거워서 그래.
형 축구 보고 웃을 땐 이렇게 금리가 많이 안 나와.
<laughs> 시청자도 많이 있고 우리 많이 사랑받으니까 좋아서 그래.
그거밖에 없어요?
사실 뭔가 하나가 있긴 해.
뭐가요?
이전에 좀 추천을 받아서 투자를 좀 이렇게 한 적이 있는데, 너는 나를 그렇게 보니?
어. 형 또 어디 뭐 다단계 있구나. <laughs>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했는데 이거 보니까 어 괜찮더라고.
어. 어. 어.
괜찮아요 아주.
아니 근데 무슨 나는 이거 뭐 할래도 있는 게 없으니까.
아야, 요즘 누가 돈 있고 돈 없고 그 돈 많은 사람만 투자하니?
아, 뭐 있어야 그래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이 아니야. 소액으로도 차근차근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또 우리 같은 프리랜서 불안해 안 불안해?
음. 아, 맨날 불안하지.
그러니까 특히나 늙어서 우리 퇴직금도 안 나와요.
우리 일 언제 언제 끊길지 모르니까.
어렸을 때부터 투자를 하게 된다면은 나중에 좋더라고. 아 좋아, 지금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거 나 친구는 주식 넣었다가 걔 보증금 반 날라갔어요.
어, 어. 야, 그게 옛날 옛날식 투자잖아.
어.
누가 그렇게 요즘 무식하게 투자하냐?
아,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아니야. 야, 너 진짜 하나도 모르는 것 같으니까 잘 들어, 집중해서.
네.
너, 아, 너 뭘 책임져?
안 되면 책임져요. 안 되면
왜, 왜 내가 책임져? 여기 삼성에서 책임져야지.
<laughs>
<laughs> 야, 일단 투자를 펀드로 합시다. 야, 축구 해설가가 농구 해설 할 수 있어?
그건 안 되는데.
농구 해설가가 축구 해설 못 하잖아. 전문가에게 맡겨야 된다 이거지.
난 또 무슨 다른 거 있는 줄 알았는데 뭐 맨 뭐 펀드는 다 하는 거 아니야.
야, 펀드도 펀드 나름이야. 내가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이거 괜찮아. 나 지금 표정 봐봐. 자신만만하잖아. 네 미래가 밝다니까 지금.
아니 듣긴 듣는데 펀드가 항상 보면 설명을 해주면 못 알아먹겠어요.
어.
안 그래도 형 설명도 잘 못하는데.
내가 수준이 높지 않잖아.
수수료 좀 낮죠?
낮지?
네.
내, 내. 자, 그럼 축구로 내가 설명해 줄게.
어.
감독 중요 안 중요해 축구에서?
아, 중요하죠.
야, 선수 아무리 좋아도 감독 하나 이상하면은 팀이 어떻게 되나?
아니 나가리라고요. 네.
망하잖아.
아니 감독 잘 돼가지고 그다음에 성공한 팀 많으니까.
그거야 바로. 자, 일단은 본인 재무 상황에 따라서 괜찮은 상품을 투자해야 돼.
맞아요.
근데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삼성자산운용은 아, 국내외를 막론하고 좋은 상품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어.
어. 음.
축구에도 국내파로만 됩니까?
네. 해외파 있어야죠.
자, 경쟁력이 있으려면 해외파도 있어야 되잖아.
외국인 선수 있어야 돼.
근데 해외파로만 돼?
안 되지.
안 되잖아. 삼성자산운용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좋은 상품을 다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네.
네가 축구를 아니까, 알겠어.
가까이 오지 마세요. 네.
내가 너무 기특해서 그래.
어. 어.
네가 축구를 아니까 이게 좀 이해가 빠를 것 같아.
네. 형 우유 먹었어요?
자, 어?
<laughs> 아니야.
<laughs> 공격만 해가지고 돼?
안 되지.
수비만 해가지고 돼?
잘 섞어야죠.
이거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상황이 맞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굉장히 야한 펀드네.
아, 확실하다는 거지 그만큼.
어, 그래요.
어, 굉장해.
네. 음.
<laughs> 미치겠다. 축구를 빗대서 설명해 줄게. 어.
그러면 그거 전술판. 어, 그렇게 얘기해 주면 좋겠다.
전술판 딱 좋아.
네.
수비적인 상품, 공격적인 상품 다 있거든.
어, 미드필더.
어. 설명 들어간다. 잘 들어. 꽝! 그림 보이지?
네.
근데 이거 더 하나하나 설명하면 너 머리 터지고 알아듣지도 못해.
어.
처음이니까 연금펀드부터 시작하자.
음.
이거 외워. 티디에프 D F F 야, 영어 안 배웠어?
T, D, F, F, 어.
F 티디에프 티아이에프.
T, D, F, T, I, F.
<laughs> 티디에프는 이거야.
어, 이게 뭐야?
초반에는 공격적으로 주식 비중을 높이고 후반에 승기를 잡았다 싶으면 안정적으로 채권 비중을 높이는 거지.
어. 아, 그러니까 선빵 치고 뒤에 약간 수비적으로 안정적으로 가는 거구나.
자, 골 넣었어. 골 넣었는데 계속 공격하면은 뒤 털려 안 털려?
아, 털리죠?
자, 막을 땐 막아줘야 돼. 안정적으로 할 때 안정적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아, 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전반에 골 넣고 후반에 막 잠그는 스타일.
그래. 채 주식 비중 높였다가 채권 비중으로 넘어가는 거. 얼마나 지금 이 밸런스가 맞아.
음, 티디에프, 티디에프.
가리? 뭐라고 이게? F가 뭐냐?
<laughs>
자동빵으로. 그냥 이것저것 뭐 연금, 보험, 뭐 여기저기 투자할 필요 없어.
네.
이거 하나만 딱 가입해 놓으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투자할 때 확 해주고 지킬 때 지켜주는 거.
음.
오케이?
네. 아니 그래. 근데 음. 우리야 프리랜서니까 사실 뭐 되는 대로 일을 많이 한다 치는데 그렇다고 형이 뭐 나이 육십 먹어가지고 아직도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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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러지
음. 그래, 맞아. 우와! 천 개! 천 개!
약간 취기용 오지게 받습니다.
못할 거 아니에요.
아, 못하지.
그 이후에 돈이 없을 때는 그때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굉장히 자연스러운 고민이야. 너 같은 사람을 위한 상품이 왜 없겠냐?
아, 안 만졌으면 좋겠는데. 네.
아, 그래.
어, 네.
내가 너무 너무 뿌듯해서 그래.
아, 예.
아까 전에 티디에프 말고 또 뭐 있다 그랬어?
T I F.
티아이에프.
음.
티아이에프야.
I F.
어, 티아이에프의 뜻은 뭔지 아냐?
그거 모르는데요?
나도 몰라.
네.
어, 어. 근데 티아이에프만 뭐 벌어놓은 돈을 안정적으로 잘 쓰자. 뭐 여기저기 또 이렇게 뭐 이상한 짓 하다가 다 어? 뺐으면 돼, 안 돼? 이 컨셉으로 나온 게 티아이에프.
어. 네.
네 고민에 딱 맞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음.
나중에 또 에이, 이 세상 또 이렇게 우리가 언젠가는 이제 흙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네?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는데.
아, 가는 건 순서가 없잖아.
어.
근데도 돈이 남아있다는 거지.
어. 아, 아, 아. 남길 수 있게 그걸 계획을 짜준다고?
그렇지. 나중에 노후 자금으로 인출한 거지 감안을 해가지고 자산을 운용할 수 있다.
아. 아, 그럼 모아놓은 돈 월별로 계획적으로 쓰게 해주고 남겨놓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상속해도 되는 거네.
그렇지.
자식들한테 주고.
아, 그럼.
오.
관 예쁜 걸로 하고.
<laughs> 관을 예쁜 거.
야, 이제 다 이해했어?
이거 맞나 한번 봐봐요.
어, 어.
은퇴 시기 맞춰서 자동으로 나눴다가 모아주는 게 TDF.
응. 응. 응.
잘 모은 거 은퇴 후에 계획적으로 쓰면서 살 수 있게 관리해주는 게 TIF.
어. 맞아. 좋아. 아, 설명한 보람 있어.
이거, 이거, 이거 바로 지금 안 하면 못한다니까?
그래.
일단 가봅시다.
가자.
어.
어, 일단 중계하고 가야지.
아, 그래. 아, 아, 씨. 후반전 남았구나.
근데 후반전 중계하고 우리는 삼성자산운용으로 갑니다. <laughs>